지금 좀 거리가 멀어요. 볼과의 거리가.
예?
볼과의 거리가 좀 멀어요.
볼과의 거리.
지금 이런 경우야. 계속 밀릴 수밖에 없어, 구조가. 여기서 흔들리기 때문에 백스탑에서. 그러면 헤드가 늦게 따라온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면은 코킹에다 손목에다 힘을 줘요?
코킹에, 자, 백스윙 갔을 때는 백기에 쥐어져야 돼요.
네.
여기서 쭉 올라갔으면 여기서 이렇게 쥐어줘야 돼요. 여기가 이렇게 쥐어진 느낌 있어요.
네.
얘를 여기서 그대로 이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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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던져줘야 돼요. 여기서 한번 덜컥 하면 안 돼요. 백스윙 top에서 한번 덜컥 해서 내려오면 이미 늦어.
덜컥 하면 늦다. 한시 방향으로 던져야 하잖아요.
네. 지금 이렇게 까이는 이유는 이제 다 까이고 오른쪽으로 가잖아요.
네.
이런 상태로 가면 돼. 백스윙이 이렇게 갔으면 여기서 이렇게 돌아서 가야 돼. 이렇게 돌아서 던져주면 이렇게 던져줘야 돼. 이 상태로 계속 이렇게 가면 다 밀려요. 페이스가 열린 상태로 다니니까. 이해 못하겠어요?
네.
손 모양이 여기서 이런 식으로 다니면 안 된다고. 그래서 여기서 쭉 이렇게 뻗어줘야 된다고.
뻗어요.
한시로 뻗을 거면 이렇게 뻗어야 돼. 근데 여기서 이렇게 뻗어지니까 알아요?
네.
이해하죠?
네.
이렇게 뻗어지면 다 오른쪽으로 밀려요.
네. 네.
여기서 이렇게 뻗어져야 한다고. 헤드가 이렇게 뻗어져야 돼요. 지금 너무 멀어, 거리가.
거리가 멀어요?
네, 거리가 너무 멀어. 지금 이쪽 나와보세요. 어떤
던져라.
지금은 들려맞긴 했지만 템포가 괜찮았어요. 지금 지금 같은 템포가 나오면 돼요.
아, 백스윙 top에서 한번 멈췄다가,
멈춘다는 느낌보다는 완벽하게 만들고 바로.
네. 저는 일부러 멈췄는데요.
지금 멈춘 건 아니야.
그래요?
지금 약간 천천히 올라가다가 백스윙 top이 만들어진 후에 그때 바로 파워를 실었거든요. 멈추진 않았잖아. 봐봐요. 그렇죠. 약간 그런 느낌. 느낌이 와요. 백스윙을 던졌는데 여기 백스윙 top 갔을 때 여기에 속도가 0이 되는 느낌이 와요.
여기네.
그렇지. 그런 템포. 약간 그런 템포요.
이거 찾아야겠다. 금방금 괜찮았어요?
네.
오, 네, 네, 198.
파워가 실리잖아요. 그죠? 지금 볼 스피드가 57이 나왔죠?
네.
그 이유예요.
어,
내가 백스윙을 던졌을 때 헤드가 지나가는 방향이 백스윙 top에서 여기서는 제로가 되는 거야.
아,
근데 회원님은 처음에는 여기서 날아가고 있는 백스윙으로 가고 있는 힘이 7, 80% 되고 있는데 여기서 힘을 쓰려고 하니 안 되는 거지.
네, 네. 어, 빈스윙은
멈칫하지 마요. 멈칫하면 안 돼.
멈칫하면 안 된다고요?
네, 멈칫하면 안 되고 쭉 바로.
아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약간 그런 템포. 그런 템포 밀리긴 했지만, 근데 이거는 이제 이해를 지금 오늘 했잖아요.
어, 네, 네.
이거는 이제 만들어 가야 돼. 이게 이제 자기 몸에 배는 게 이제 어느 날은 와요, 갑자기.
어,
예. 그렇지, 그렇지.
저 볼 스피드가 원래는 한 어느 정도 나와야 돼요? 60?
정해진 건 아니에요. 사람마다 다 틀려요.
아,
본인이 힘을 쓸 수 있고 스피드를 낼 수 있으면 뭐 좀 건장하고 피지컬 좋은 사람들은 70이 넘어요.
예.
근데 이제 보통 아마추어들은 60, 60 내외?
아,
예.
근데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좀 지나면 60은 나올 거예요, 무조건. 그거는 이제 만들어가면 되니까 그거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말해드린 거 포인트 집어서 그것만 좀 생각하고 치면 좋아요.
네. 네. 네.
거기에 대해서 중점을 두고 트레이닝을 해야 돼. 스피드 내려고 하면 힘쓰거든요.
네.
그러니까 헤드 무게를 느껴야 돼요. 가장 중요한 건 쭉 던져서 top 만들어진 다음에 파워를 실어야 돼요.
여기서? 근데 이거를 아직도 이 끝 잡아채는 거 있잖아요. 일로 잡아챌지 일로 잡아챌지도 모르겠어요.
제가 말했잖아요.
이렇게. 예.
자, 백스윙 올려보세요.
백스윙.
쭉 뻗어서 만들었어.
완만하게.
만들었어.
예.
그러면은 여기서 이런 느낌으로 가요.
예.
이런 느낌. 이런 느낌. 그러면 그립이 어디로 가요?
예.
내 볼과 내 다리와 사이에 그립 위치에 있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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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여기에서 클럽 헤드가 뒤에 있죠.
네. 네. 네.
여기에서 빵 던져주는 거예요.
여기서. 아. 좀 더 좀 멀죠?
조금 멀어, 조금. 근데 이제 체중이 뒤에 있으면 멀게 느껴지는 거예요.
네.
체중을 살짝 앞으로 쏠리는 느낌으로 가져가야 돼요.
네.
오케이.
그래도 오늘은 조금 공이 좀, 예.
네. 지금 잘 맞죠? 잘 맞아요. 지금 방향은 잡아가면 돼. 일단은 채를 던지는 느낌을 찾아야 되니까 거기에 중점을 두고 하세요.
예.
지금 이제 클럽이 밑으로 파고 들어가서 그러는 건데 거기에 맞춰서 좀 연습하세요.
네. 아.
응?
Okay.